틈새라면도 있네. 저는 이게 지금 라면 찍는 척하면서 여기 등에 대고 에어컨 쐬고 있습니다. 너무 더워가지고. 꿀팁이에요, 꿀팁. 여기 앞에 유제품 앞에가 제일 시원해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쳐다보면서 고르는 척을 하는 거지. 오. 아, 이거는 뭐 어차피 버려도 되는 거고. 이거 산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, 아, 씨. 빨래를 하러 내려갔는데 <laughs> 존나 신기하다. 제가 세제를 안 갖고, 야, 얼마나 독하면 이게 이렇게 되냐. 녹았네, 완전 녹았어. 제가 세제를 안 갖고 내려갔는데 거기 밑에 누가 세제를 놔뒀더라고요. 그래서 몰래 썼거든요. 알고 봤더니 락스였어. 어쩐지. 이거 뭐지? 어떡하냐. 버려야지 뭐. 락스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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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우와, 미쳤다. 아, CJ 만만세다. CJ 만만세. 와, 친구요. 지금 이것 때문에 물도 안 마셨는데. 지쳤어, 지쳤어, 지쳤어. 아이고, 미끄러워서 어떡해. 꼬랑지. 아, 나 조금만 되게 빠르네. 아, 오늘 날씨가 하루 종일 이래요. 지금 기온이 27도예요. 27도. 엄청 시원해, 하루 종일. 바람도 많이 불고. 아, 다음 주가 엄청 더울 거거든요.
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 22도였어요. 22도. 지금 한 26도? 구름 껴있고 밤에는 비가 왔고 동남아 날씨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선선해요. 진짜 아침에는 살짝 춥더라고요. 이게 일교차가 이틀 만에 15도 차이 나니까 엄청 춥더라고요. 여기 <clears throat> 레인저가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. 와, 씨. 냄새 봐. 와, 맛있겠다. 잡채밥, 짬뽕 국물. 맛있겠다. 와. 어우. 저작권, 저작권. 좀 안 걸리나? <clears throat> 아, 진짜 웬만한 한국에서 먹는 데보다 더 맛있어. 방콕 오셔가지고 좀 태국 음식 질린다 그러면은 방콕 반점 뛰어가세요. 그냥 짬뽕 한 그릇 그냥 들이키면 끝납니다. 아, 여기 이분들은 약간 무슨 이거 뭐 시위? 이런 거 하시는 것 같네. 여기는 바삭바삭해요. 바삭바삭. 맛있다, 맛있다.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굴이랑 계란인데.
간도 잘 맞아. 맛있어. 이거 별미네. 굴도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고 맛있어요. 맛있어. 요거는 바삭바삭하고, 와, 밑에 또 숙주가 있네. 비린 맛이 아예 없어요. 신기하네. 어떻게 이러지? 비린내가 어떻게 하나도 없지? 이 집이 그냥 이것만 팔더라고요. 숙주 아삭아삭 씹히고 굴도 씨알이 좋고 흙내, 그 굴의 그 흙내, 막 조개류 흙내 이런 거 전혀 없어요. 진짜 아예 없어요. 그리고 이거 테두리 이거 크리스피한 거 바삭바삭해서 맛있고, 이게 160밧. 이 정도면은 괜찮은데, 영양간식 그냥 점심으로 때우기도 좋고. 여기 통로 쪽에 있는 건데 한번 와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37도. 죽었다 이제. 응. 아, 이렇게 착하냐? 응? 이렇게 착해. 좋아? 왜 이렇게 착해? 귀여워. 응. 뭐야? 아, 저거 보고 그러는 거구나. 비둘기 보고 그러는구나. 너무 무섭네. <laughs> 세다. 쟤도 저러네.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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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퀴벌레인 줄 알았는데. 바퀴벌레인 줄 알았는데 또. 다행이다. 아니, 문을 딱 열었는데 뭐가 까만 게 일로 쑥 지나가길래 한 진짜 요만했거든요. 여기 바퀴벌레가 진짜 엄지손가락만 해요. 엄청 커요. 여기 바퀴벌레가 있을 수가 없는데 호텔들은 방역을 다 하니까. 뭐지? 그 방충? 뭐 이런 걸 다 하니까. 근데 알고 봤더니 아, 알고 봤더니 도마뱀이었어, 도마뱀. 다행이다. 아, 잡았어, 잡았어. 이거 또 여기 책에 붙어있는 거 아니야? 여기 있다, 여기. 잡았어. 아, 침대 다 뒤집어 까가지고 잡았어. 아, 깜짝 놀랐네. 아, 다행이다. 뭐 입고 나가지? 아, 이거 입을까? 이거 입을까? 아, 고민되네. 와, 엄청 크다. 여기는 방콕에서 요즘 짱 먹고 있는 타번이라는 클럽이고요. 아, 오늘 화요일인데 사람 줄 선 거 보세요. 일반 테이블은 선착순이거든요.
กรุณาใช้บริการแท็กซี่ที่ประตู 5 ขอบคุณค่ะ
모드. 영락 없는 관광객 모드. 출연하실? 제 유튜브 출연.
ฉันนั้นยิ้มลำพังหัวเราะลำพังส่วนฉันก็จะรักที่อะไร
집에서 진짜 하루 종일 자고 있어. 오, 무섭다 야. <laughs> 존나 신기하네. 야, 진짜 움직이는 것 같아. 진짜 한번 해봐 이거.
저 껴볼래요.
오, 오 뭐야? 오.
에이, 저 개새끼.
<laughs>
아니야, 그 아다리가 맞아요.